처음 만나셨어요.
그러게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그동안 뭐 소지섭 씨, 박해일 씨, 설경구 씨, 정우성 씨, 김남길 씨 등등 정말 많은 남배우분들과 남자 배우분들과 그 협업을 하셨는데 호흡을 맞추셨는데 이번 현빈 씨는 어땠나요? <laughs> 처음으로 호흡을 맞추셨는데
네, 아. <laughs> 그 저희가 이번 촬영이 그 나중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이원 촬영이라는 기법으로 촬영을 해서 사실 많이 이렇게 얼굴을 맞대고 호흡을 맞추면서 연기를 한 것이 아니라 서로 모니터를 보면서 호흡을 맞췄어야 됐어요.
저 실제 상황처럼 예.
그래서 사실 쉽지만은 않은 촬영이잖아요. 근데 뭔가 이렇게 동갑이면서 데뷔 시기도 비슷하고 여러 가지로 말하지 않아도 통하는 어떤 동질 의식이 나만 있었나요?
현빈 씨 말씀을 하셔야 될
<laughs> 있었죠.
아, 그럼요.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그래서 그런 어떤 믿음이 있어서 이렇게 모니터로만 서로 호흡을 맞춤에도 불구하고 아, 되게 잘 맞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네, 좋았어요.
맞아요. 현빈 씨와 함께 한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어떠셨어요?
저는 이 시나리오를 읽고 사실 현빈 씨가 이 이야기를 보고 있다라는 얘기가 <laughs> 굉장히 놀라웠던 건 이제까지 보여졌던 현빈이란 배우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랑 너무 많이 달라서 그래서 아, 되게 멋있다.
어,
이 배역을 과감하게 도전한다라는 것이. 그래서 사실 이 시나리오 선택함에 있어서도 현빈 씨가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이야기가 아주 많이 결정 요소 중에 하나였어요. 네.
음, 대한민국 대표 여배우 우리 손예진 씨와 호흡을 맞추셨어요. 어떠셨나요?
어, 그 선배님들 못지않게 든든했었죠. 예. 왜냐면 뭐 예진 씨도 음, 말씀을 드렸지만 이원 생중계로 촬영을 하고 촬영을 하면서 이제 어렵고 또 생소한 부분들이 많은데 그 부분들을 다 해소시켜 줄 수 있는 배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모니터를 보면서 연기를 하더라도 굉장히 눈으로 저는 많은 연기를 하시는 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예.
눈빛이 되게 좋은 배우분이셔서. 근데 그 긴장감과 그리고 그 안에서 또 이런 섬세한 연기들을 너무 자유자재로 이렇게 표현을 하시고 이런 것들이 모니터를 보고 있는 것 같지 않은 느낌이 들 정도로 느꼈어서 저는 너무 좋았었어요. 그건 잘 모르겠네요.
그동안 눈 고생했다고 서로 아이 컨택 한번. 약간은 어색할 수 있지만 한번 서로 눈으로 <laughs> 아 정말 눈으로 말하는 배우 두 분 있네요.
영화에서는 적이거든요. 하지만 어, 같은 배를 탄 <laughs> 또 우리 어, 사랑하는 상대 배우이고 어, 이 협상에 같이 함께 어, 너무 열정을 많이 쏟은 나의 동료이기 때문에 동지.
음. 현빈에게 손예진이란?
밥 잘 사주는 협상 잘하는 친구?
아, 밥 잘 사주는 협상 잘하는 친구.
네. 협상 잘하는 친구. 어, 일단 그 협상이라는 작품을 같이 하면서 어, 여기 계신 뭐 기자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그때 촬영 방식이 조금 독특했어요. 유언 촬영 방식으로 하다 보니까 전혀 다른 공간에서 서로 따로 연기하는 시간들이 어, 대다수였었어요. 근데 그리고 나서 이제, 어, 예진 씨랑 작품을 한 작품을 같이 했지만 같은 공간에서 이렇게 호흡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그 당시 때 가졌었고, 그게 조금은 협상이랑 다른 장르, 조금 밝고 경쾌한, 그리고 예진 씨의 매력이 또 많이 보일 수 있는 그런 작품에서 만나면 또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막연히 했었는데, 그게 생각보다 빨리 찾아왔고, 어, 저한테는 지금 너무 좋은 상대, 어, 파트너이기도 하고요. 어, 그리고 지금 이렇게 한 공간에서 또 예진 씨랑 같이 작업을 하다 보니까 어, 훨씬 더 많은 것들을 또 보게 되고, 그리고 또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배우로서도 어, 굉장히 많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고 그거에 대해서 자극도 받고 있는 상태고요. 재밌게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 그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다른 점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맞습니다. 협상 그 당시 때도 그런 말씀을 하셨던 것 같아요. 꼭 함께 예, 호흡을 또 맞춰보고 싶다라고. 우리 손예진 씨 어떠셨나요?
어, 네. 어, 사실 배우가 또 같이 작품을 하는 기회가 굉장히 드물잖아요. 근데 정말 어떻게 보면은 되게 인연이 있는 것 같고, 저는 사실 이 시나리오 대본을 읽으면서 이 역할에 정말 백 퍼센트 싱크로율이 완벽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현빈 씨랑요?
네.
오, 리정혁과.
그래서 리정혁 역할을 진짜 현빈 씨가 꼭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또 정말 다행히 같이 이렇게 작품을 하게 되고, 어, 영화에서는 사실 서로 부딪히는 씬들이 없어서 호흡을 맞췄다라고 얘기하기가 좀 그런데, 이번에는 어, 너무 이제 같이 만나는 씬도 많고 또 서로 이렇게 알콩달콩한 모습들, 그리고 점점 깊어져가는 관계들을 많이 보여드리게 돼요. 그래서 그런 여러 부분에서 여러분들께 보여, 볼거리를 많이, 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점점 더 잘 맞아간다라는 연기적으로, 음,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아니, 조금 거슬러 올라가서 두 분이 어, 이 사랑의 불시착을 놓고 워낙 친분이 있으시기에 좀 작품 전에 상의를 좀 하셨다거나 뭐 그런 과정도 있었나요? 질문을 해주셔서.
상의를 한 적은 없었던 것 같고요.
아, 그래요?
서로 같이 대본을 받았다는 건 알고 있었고요. 어, 했으면 좋겠다 <laughs> 라는 생각을 했죠.
네. 어, 서로 텔레파시가.
네.
네. 아.
그 과정에서 있었던 열애설이 좀 어떤 고민되던 포인트는 아니었는지 그것도 좀 듣고 싶습니다.
아, 네. 많은 분들이 사실 또 이게 궁금해하는 점이기도 한데 이렇게 좀 콕 집어서 정말.
어, 이거 먼저 하실래요? 제가, 제가 먼저 할까요?
예. 현빈 씨부터. 네.
아, 네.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는데, 어, 그게 저희는 지금 이렇게 웃듯이 웃어 넘겼던 일이고요. 그리고, 어, 그게 작품을 선정하는데 뭐 어떤 영향을 미치거나 그거에 대해서 불편하거나 이랬던 점은 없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같이 한번 작품을 했었고 그 작품으로 인해서 친분 관계가 쌓여있던 상태였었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호흡을 맞추고 싶었던 상대 배우였었고, 근데 이런 기회가 왔고 그래서 너무나 그냥 흔쾌히 기분 좋게 네, 이 작품을 선택을 했습니다.
네, 손예진 씨도 혹시 덧붙이시겠습니까?
네, 저도 마찬가지고요. <laughs> 다 말씀을 해주셨네요, 현빈 씨가.
예.
저도 뭐 같이 작품하면서 어, 또 한 번 정말 좋은 로맨틱 코미디든 멜로를 같이 하고 싶었고, 어, 모르겠어요. 감독님은 고민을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전혀 고민하지 않았고, 어, 너무 좋은 대본에 같이 작품하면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만 한 것 같아요. 네.
그럼 케미가 되게 좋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예진 씨도 아까 뭐 말씀했지만 어, 예진 씨의 보여지는 모습이 아닌 다른 모습이 굉장히 많이 내재돼 있는 배우예요. 근데 그 다른 모습들이 이번 드라마에 많이 보여지지 않을까 싶어요.
본인도 모르는 세리가 막 나오고 있군요. 예, 기대됩니다. 자, 또 예, 예, 말씀해 주신 우리 감독님 너무너무 진짜 사랑스러우세요. 사랑의 불시착만큼이나. 네. 자, 여러분들 아셨죠? 네.